플레이스테이션5 프로, 스탠바이미 TV 등 고급 경품, RF 온라인 넥스트만의 메카닉 감성 굿즈도 드려요. 누구보다 빠르게 캐릭터명을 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까지. 안녕하세요, 용병님들. 다시 낭만의 전장으로 RF 온라인 넥스트에서 용병님들과 함께할 CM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용병님들께서 RF 온라인 넥스트의 론칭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너무 감사하고 설레네요. 이 설렘을 담아 3월 6일 목요일 오전 11시부터 캐릭터명 사전 선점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외에도 푸짐한 경품과 RF만의 메카닉 감성 굿즈가 쏟아지는 다양한 이벤트들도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야 돼요. 세상의 운명을 결정할 용병님의 이름을 선점하세요. 캐릭터명 사전 선점 이벤트는 3월 6일 오전 11시부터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진행이 가능하며 공식 웹사이트 주소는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 선점 방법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안내드릴게요. 첫 번째, 공식 웹사이트 메인 페이지 내 캐릭터명 선점 클릭. 두 번째, 캐릭터명 선점 페이지에서 로그인. 세 번째, 휴대폰 번호 인증 진행. 네 번째, 캐릭터명 선점을 진행할 서버 선택. 마지막으로 원하는 캐릭터명을 입력하면 선점 끝! 벌써부터 멋지고 개성 넘치는 캐릭터명이 잔뜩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3월 6일 오전 11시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빠르게 선점을 진행해보시고 원하는 닉네임을 get하신 용병님은 영상 댓글을 통해 저 CM 지니에게도 꼭 자랑해주세요. 혹시 아직 사전 등록 안 하신 분 계신가요? 사전 등록하시면 게임 론칭 후 사용 가능한 귀여운 limited rover edition 웨이, 듀이, 그리고 고급 바이오슈트 소환권 등 풍성한 보상을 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사전 등록해보세요. 사전 등록은 공식 홈페이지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PC 버전에서 진행 가능합니다. 다음은 카카오톡 채널 구독 이벤트입니다. RF 온라인 넥스트 카카오톡 공식 채널과 친구가 되어주세요. 론칭 후 사용 가능한 특별 게임 쿠폰 루카의 선물과 RF 온라인 넥스트의 최신 소식들도 챙겨드린답니다. 카카오톡 친구분들께 끝나지 않는 혜택! 매주 진행되는 카카오톡 채널 경품 이벤트에 응모만 해도 플레이스테이션5 프로, LG 스탠바이미 TV 등 어마어마한 경품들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고요. 이벤트 응모 링크는 카카오톡 친구 추가 시 메시지가 자동 발송되니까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고 이벤트까지 꼭 참여해주세요.
PC 버전으로 즐기면 더더욱 즐거운 RF 온라인 넥스트. 지금 바로 PC 버전 사전 등록하시고 공식 포럼 인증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세요. PC 버전 사전 등록 진행 후 인증샷을 공식 포럼 PC 버전 사전 등록 인증 이벤트에 업로드만 해주시면 간단하게 이벤트 참여 끝! 인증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용병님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RF 온라인 넥스트만의 메카닉 감성 장패드를 드립니다. 저도 요즘 웹툰 배드본 블러드의 재미에 푹 빠졌는데요. RF 온라인 넥스트의 깊은 세계관을 미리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네이버 웹툰 배드본 블러드를 감상하고 공식 포럼 퀴즈 이벤트에 참여하면 추첨을 통해 장패드뿐만 아니라 RF 온라인 넥스트 올인원 무선 충전기를 드려요. 아크레시아, 벨라토, 코라. 당신의 최애 국가는 어느 곳인가요? RF 온라인 넥스트 유튜브 채널에서 삼국 지역 소개 영상을 감상하시고 RF 온라인 넥스트 세계관 속 존재하는 세계 국가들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최애 국가를 정하셨다면 공식 포럼 이벤트 게시판을 통해 지금 바로 투표해보세요. 100분 이상 투표에 참여해주신다면 론칭 후 사용 가능한 특별한 게임 쿠폰 번호를 공개해드려요. 어떤 국가가 1등을 차지할지 너무 궁금한데요. 용병님들의 선택은 과연? 아쉽지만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아참! 오늘 소개해드린 이벤트들은 유튜브 설명란에 참여 링크를 정리해두었으니까요. 확인 후에 이벤트 꼭 참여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RF 온라인 넥스트 많이 기대해주세요. CM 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용병님들, 소원을 <laughs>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RF온라인 넥스트. 지금 사전 등록하세요.